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오후 엘에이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후원금 모금 행사에 참석합니다. 오늘 밤은 대한항공이 운영하는 엘에이 다운타운의 그랜드 센터에서 묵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원정 기자입니다.
오늘 저녁 후원 만찬을 위해 엘에이를 찾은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방문에도 대한항공의 윌셔 그랜드 센터에서 숙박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베벌리힐스에서 후원 만찬 행사 후 윌셔 그랜드 센터 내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묵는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해 삼월 엘에이 방문 때도 윌셔 그랜드 센터를 찾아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엘에이 방문으로 오늘 아침부터 다운타운 일부 도로가 폐쇄됐습니다. 육가와 팔가 사이 피게로아 길과 플라워와 보드리 사이 윌셔길 등이 통행 차단됐습니다. 내일 정오가 돼서야 통행 차단이 해제됩니다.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방문으로 이미 윌셔 그랜드 센터 주변은 삼엄한 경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원정입니다.